크라운 하면 잇몸뼈 녹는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죠. 여기 26번 치아 크라운을 한 데는 잇몸뼈가 녹았는데 자연치 오른쪽은 잇몸뼈가 전혀 녹지를 않았죠. 이게 세균 탓이 아니라 치과 의사 잘못이죠. 26번 치아 크라운을 한 곳만 잇몸뼈가 이렇게 녹았어요. 그래서 이 치아는 이미 사망했죠. 빼고 임플란트 했고요. 양치질을 환자가 25번까지 하고 26번이 임플란트 하고 싶어서 안 닦고 27번은 또 했을까요? 그게 가능하진 않죠. 원인을 알아보면 26번 치아에 교합지 검사를 하고 나면 빨간색 잉크질 물고 좌우로 물고 파란색으로 제자리에서 찍어요. 좌우로 밀 때 부딪히는 이런 교합 간섭점이 나오잖아요. 이 빨간 교합 간섭점이 교합 충격으로 이렇게 밀리니까 이쪽 잇몸뼈가 녹은 거예요. 그래서 26번은 빼고 임플란트를 심었는데요. 과잉 진료하는 치과 가면 두 개 다 흔들거리니까 둘 다 빼자고 하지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 금니를 여기를 잘랐어요. 그리고 문제가 있는 치아만 뺐죠. 제가 이 환자 26번 치아를 2010년도에 크라운을 했어요. 10년 뒤인 2020년에 찍었는데 잇몸뼈가 전혀 안 녹았죠. 옆에 자연치와 거의 똑같은 상태를 유지합니다. 교합을 맞추면 교합이 맞는 자연치 보철은 잇몸뼈가 녹지 않아요. 자연치 데몬 헌터스의 조언을 드리면 당신의 치아에 크라운 악령을 씌워서 저승을 보내지 마세요. 이렇게 신경치료를 하고 나면 이 내부를 기둥 레진으로 이렇게 채우고 크라운을 옆에를 깎지 않고 마무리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 크라운 하고 나면 잇몸뼈가 녹는 이유, 네, 교합이 안 맞아서 잇몸뼈가 녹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라운 자체를 안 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